막 속된 말로 이 연봉이 얼마큼 되는 건지, 예?
<laughs> 음.
그 내가 행복하냐? 또 행복하지 않냐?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그 적성에 걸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고등학교 때 몰라요.
음. 네.
근데 대학에 들어와서 시행착오를 줄이고 내 인생에 고속도로를 가서 가야 되는데 국도로 가다 보면 이리 가다 저리 가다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음. <laughs> 네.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요. 기름값도 많이 들어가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네. 경민대학교에 희한한 과가 생겼다고 해서요. 제가 교수님을 한번 뵈려고 했는데 무슨 과가 생겼다는 거죠?
네. 네, 희한한과라는 단어는 약간 좀, 어, 어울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네.
왜냐하면은 이 과는 이제 자율전공과인데요. 이 과는 특성화된 과입니다.
네.
다시 말해서 앞으로 이제 교육이 점점, 아, 굉장히 변화가 있잖아요.
음.
근데 변화에 걸맞는 학과가 생겼다는 거죠.
네, 네. 네.
기존의 학과를 선택하고 대학을 들어가던 방식에서 들어와서 전공을 직접 체험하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에, 학과의 선택에 대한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이고 최적화된 그런 학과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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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어서는 굉장히 자율이 보장이 되고 전공을 막 지금 선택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조금 시간을 가지고 한 학기 동안 탐색을 통하고 체험도 해보고 이과 저과도 좀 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전공을 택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때까지 그런 이제 체험과 경험을 하게 되나요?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일 학년 일 학기가 지나면?
학과를 선택할 수 있는데 경민대학교는 굉장히 많은 학과가 설치가 돼 있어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아, 유아교육과하고 간호학과 빼고는 전부 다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아, 여러분 들으셨어요?
네.
간호학하고 유아교육만 안 된답니다. 왜냐? 국가 자격증이 학과이기 때문에. 그 학과를 빼놓은 모든 학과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어, 근데 우리 이 년제하고 삼 년제하고 뭐, 뭐 구분이 어떻게 되냐?
음.
상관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전공에 맞으면 이 년제든 삼 년제든 자율적으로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음. 네. 그 학생들이 이제 와서 이 년제건 삼 년제건 전공이 그 학제가 중요한 거 아니라 자기의 전공이 자기한테 맞는 거 그거를 찾아서 복수 전공도 할 수 있고 부전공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학제와 그런 제도가 마련이 돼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제 고전적으로 보게 되면은 보통 한 과를 졸업하고 그 전공을 졸업을 하는 경우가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사회에서 그 전공만 쓰는데 아시다시피 그 이 지금 현대 사회는 다변화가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예를 들어 가지고 에, 영상 콘텐츠를 하고 싶다. 그럼 영상 전공하면서 또 다른 부분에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복수 전공, 다전공을 할 수 있는 유일한 학과입니다.
음.
그래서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 있다는 학과입니다.
음. 음.
예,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네. 그럼 어떤 학생들이 오면 좋을까요?
학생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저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좀 방문해 보니까 학생들이 아직 진로에 대한 고민이 완결이 되지 않은 학생들. 다시 말해서 아, 내가 적성이 무엇인가.
음.
보통 기본적으로 적성을 탐색하고 적성에 대한 결정을 하기까지는 학교에서 마련된 시스템이 사실 미약한 것이 사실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체험을 안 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전문가한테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의 취약한 부분을 학교에서 한번 해결해 보자.
네.
그러면은 학생들이 자율전공에 들어와 가지고 내 전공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아주 과학적으로 한번 찾아보자.
음.
그것이 학과의 교수님과 상담을 하고 또 산업체의 대표님과 상담을 하면서 그 자기가 전공이 비전이 어떤 건지, 미래가 어떻게 할 건지, 내 막 속된 말로 이 연봉이 얼마큼 되는 건지, 예?
음. <laughs> 음.
그 내가 행복하냐? 또 행복하지 않냐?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그래서 나 일만 하고 싶지 않다. 그런 것들도 다 자기, 자기에 맞는 적성에 걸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고등학교 때 몰라요.
네.
근데 대학에 들어와서 교수님과 또 산업체 선생님과 주변의 여러 가지 인프라를 통해 가지고 점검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시행착오를 줄이고 내 인생에 고속도로 가서 가야 되는데 국도로 가다 보면 이리 가다 저리 가다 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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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요. 기름값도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내비게이션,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은 자율전공과다. 저는 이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경민대학교의 자율전공학과 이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예, 저를 찾아주십시오. <laughs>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